리플이 한 단계 급등이 나와줘서 육백 원대는 벗어났지만 삼 년 동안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한 거에 비해 뭔가 많이 아쉬우시죠? 근데 우리의 아쉬움과는 달리 올해 초에 발표된 토큰 증권 발행 가이드라인을 고려한 증권성 기준이 마련돼야 완전히 끝낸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미국의 판결과는 별개로 증권성의 범주가 달라 확실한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리더 강호열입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정말 간결하게 수익 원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딱 오 분만 집중해주시면 누군가의 도움 없이 혼자서도 매매를 똑똑하게 할 수 있는 지표 그냥 드리겠습니다. 대신 제가 채널 키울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요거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수익 검증까지 마친 지표인데, 요 지표는 요 빨간 지표 보이시죠? 요 빨간 지표, 요 지표는 제가 매매했을 때 달평균 수익률이 육십삼 퍼센트 나온 지표입니다. 천만 원 매수했으면은 육백삼십 벌었다는 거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든 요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입니다. 자, 천만 원 가지고 매매해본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타점 육백 원, 고점 육백사십 원, 육 퍼센트 육십만 원 먹었습니다. 두 번째 타점 오백육십 원, 두 번째 타점 칠백십 원, 삼십 퍼센트 수익 봤죠? 삼백 먹었어요. 자, 세 번째 타점입니다. 세 번째 타점 육백십 원, 고점이 얼마예요? 천백 원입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네요. 칠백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육십, 삼백, 칠백 해서 천육십만 원의 이익을 봤어요. 며칠 안 됐는데 세 번 만에 매매로 천육십을 봤습니다. 근데 조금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아, 만약에 이 지표를 뚫고 내려가면 어떡하나, 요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 생각을 깨버리기 위해서 제가 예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세타 토큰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표를 뚫고 내려간 지점이 두 지점이 보이실 거예요. 대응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 내림점이 있고 올림점이 있죠. 내림점이 있고 올림점이 있습니다. 그냥 지표를 뚫고 내려갔으면 올림점에 다시 사시면 돼요. 올림점에 다시 사시면 돼요. 그럼 평균 단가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합하면 얼마예요? 육십 퍼센트, 육백만 원이에요. 자, 오늘 이 다섯 번의 매매로 천오백만 원 이상 본 요 지표 제가 무료로 드릴 건데, 그러면은 비트코인에는 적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타점이 더 정확하죠? 지금 보시면 한 타점만 나왔습니다. 그 뒤에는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그 타점이 나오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다른 것도 볼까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자, 타점 정확하죠? 내림점, 올림점, 그 이후 상승. 비트코인 캐시도 볼까요? 자, 타점 나왔죠? 타점 나왔죠? 그 뒤에 상승 이렇게 됐습니다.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볼까요? 자, 상승, 상승, 내림점, 올림점, 상승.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자, 요렇게 정말 좋은 이 지표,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이 지표, 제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드릴 건데, 제가 다 드릴 수는 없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일, 일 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일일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만약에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무조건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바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리플의 승리로 끝났다고는 했지만 아직 증권성 판단 기준에 있어서 완전히 기준이 세워진 게 아니기 때문에 갈팡질팡하고 있어요. 법원에서는 어쨌든 리플이 증권이 아닌 가상자산이다라고 판결을 내린 상태긴 하지만 후에 세워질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이 어떻게 세워지냐에 따라 추가로 논쟁의 불꽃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급등을 했었지만 후에 이어질 불확실성 때문에 더 못 간 것도 맞고요. 암호화폐 전문 매거진 비인크립토에 따르면 이번 판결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라고 해요. 한 가지의 호재, 두 가지의 악재인데, 우선 큰 호재는 법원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이뤄지는 리플의 이 차 판매를 증권 판매로 보기 어렵다고 해석했다는 점이에요. 그동안에는 암호화폐가 증권으로 분류될 경우 계속 거래될지 여부가 확실치 않았죠. 이 불확실성 때문에 대부분의 거래소가 증권 코인을 상장 폐지했고 리플의 상장 폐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앞으로는 이 판결로 인해서 증권성에 상관없이 이 차 거래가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코인베이스와 크라켄이 리플을 재상장시키겠다고 한 거죠. 악재 두 가지는 계약서를 쓰거나 명시하지 않아도 사업 맥락으로 판단했을 때 판매다 싶으면 모두 증권으로 판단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잠금계약, 즉 락업의 유무를 증권성으로 판단하는 기준 중 하나로 거론했다는 거예요. 이제 프라이빗 세일은 코인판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겠네요. 다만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해야 될 점은 일반 투자가 아닌 고래 투자자는 이런 급등을 하고 있던 때에도 매수를 감행했다는 거예요. 고래가 바보일까요? 바보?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고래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삼천 원에 털고 싶다면 최소 오천 원까지는 올려야 고래 물량을 받아내고 털 수가 있어요. 시청자님이 고래라면 그것도 폭등 때 매수해서 동참해서 시세를 올렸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최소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는 보고 있다고 봐야겠죠. 우리 리플 이번 사태로 급등을 하다가 멈추긴 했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래가 매집 중이고 아직 각국의 씨비디씨 협력 프로젝트와 리플레스의 증권 사업 등 호재가 넘쳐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어차피 리플은 상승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리플 물량 늘리기겠죠. 근데 마침 리플 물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이제 로봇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 매수 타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코인으로 월에 기본소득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고요. 이미 한번 오백 퍼센트 이상 슈팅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기사 네모내다가 최소, 최소에서 이천 퍼센트는 갈 텐데 나중에 남들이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아, 호열이 금마 말이라도 한번 들어볼걸, 혼자만 후회하지 마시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저 강호열이 유료 리딩 같은 헛소리 안 하고요. 금전 요구 절대로 안 해요. 이렇게 한다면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이쪽으로 제 구독자분이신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이, 이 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 라고 문자 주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확인이라도 한번 하시라고 일부터 열까지 다 오픈해드릴 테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거나 뭐 지금 상태 그대로 만족하신다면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결정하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새로운 희망이 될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그때 가서 결정하세요. 저 강호열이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미 기존에 문자 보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 강호열 절대 근거 없는 헛소리 하지 않아요. 이런 좋은 종목 있다면 저는 누구랑 나눠야 될까요? 그쵸? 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움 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과 나눠야겠죠? 저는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원하지 일체 금전 바라지 않아요. 그런 건 트레이딩으로 벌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강호열 제 진심을 오해하지 마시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하나 남겨보세요. 현재 에이아이 관련 사업의 강자인 테슬라와 삼성까지 이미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이쪽으로 지금 바로 이 번 남겨주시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손짓이 절대 헛된 시간 되지 않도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 바꿔놓겠습니다. 그리고 저 강호열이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족 같은 소통방 링크 요것도 같이 함께 보내드릴 건데 이 방에서 매일같이 단타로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은 팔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고 있어요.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표는 일 번, 이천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 로봇 에이아이 관련 코인 이 번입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뭐 강호열 힘내라 이런 식으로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바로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